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아프신 분들은 아프신 곳에 손을 얹으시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아버지의 사랑과 능력을 의지하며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한 육체 육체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 시간 아버지의 능력으로 우리를 덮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셨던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덮어 주옵소서. 그럴 때 모든 질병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지는 귀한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시고 모든 권세를 예수 이름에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이 시간 기도하오니 그 이름의 권세로 우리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들을 아버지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연약한 우리 육체에 손을 얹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얹은 그 허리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협착증이 치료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디스크가 나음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릎의 연골로 고통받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모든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신경통과 관절염, 아버지 모든 아버지 골다공증이 치유되는 귀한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장과 간은 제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간염과 신부전은 사라지게 하시고 위염과 위궤양, 또 췌장염과 식도염 모든 염증은 치유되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먹고 소화시키는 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공기가 너무나 안 좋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만드신 자연을 우리가 파괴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공기가 어려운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런 공기 가운데 우리의 폐가 점점 안 좋아지는 가운데 있으니 하나님 우리의 폐를 고쳐 주시옵소서. 아토피가 사라지게 하시고 피부병으로 어려움을 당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어린아이와 같은 깨끗한 피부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천식과 축농증, 비염과 결막염, 갑상선은 사라지게 하시고 눈의 신경과 각막과 동공이 움직여 보는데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비정상적인 세포는 제거되게 하시고 모든 세포는 살아나게 하시며 막힌 혈관은 뚫어지게 하셔서 고지혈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심혈관과 뇌혈관에 아버지 그런 모든 병들이 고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뇌졸중이 사라지고 중풍이 치유되는 귀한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두통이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빈혈이 회복되게 하시며 혈압과 당뇨의 수치는 정상적인 수치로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특별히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암세포가 아버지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정상적인 세포가 많아지게 하시며 하나님 만드신 면역력을 통해서 모든 암들이 치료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랑하는 이들에게 단잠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의 불면증을 고쳐 주옵소서. 치매와 우울증, 무력증과 스트레스, 마음속에 있는 병까지도 하나님 만지셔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만지심을 통해서 아버지 모든 마음의 상처들이 치유되는 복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됨으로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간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우리가 풀기에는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내 능력 밖에 모든 일들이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어렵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부모의 문제도, 자녀의 문제도, 건강의 문제도, 아버지 하나님 직장의 문제도, 사업의 문제도, 아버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의 인생을 어렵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를 내게로 오라 초청하십니다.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의 모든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 쉼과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었던 그 모든 문제들이 풀려지는 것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리하여 막혔던 하늘의 문이, 형통의 문이, 복의 문이 열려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동덕의 모든 교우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